안녕하세요 여러분, 거제시 BJ 유진입니다. 오늘 저는 여기 궁농항에 와 있는데요. 저기 보시면 여러분 하나 리조트도 보이고요. 저기 보세요. 농소 몽돌해변 보입니까? 농소 몽돌해변도 보이고 또 여기가 궁농 낚시공원이라고 해요. 네. 그리고 저기 보시면 저도 유람선이 있는데요. 저기 바로 유람선 터미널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여기 왜 왔는지 눈치채셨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17일에 시범 개방을 앞두고 있는 저도 관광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저희 거제시청에서 저도에 대해서 가장 많이 아시는 분, 저도 전문가님을 모셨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도에 대해서 가장 많이 아신다고 <laughs> 또 섭외를 했어요.
네.
네.
아, 글쎄요.
<laughs>
가장 많이 아는 사람은 저 안에 계시는 분이 아닐까 생각하는데, <laughs> 네. 저도는 누워있는 돼지의 모습이라고 해서 돼지 저자를 써서 이제 저도라고 이렇게 이름이 붙여져 있고요.
진짜. 네.
지금은 이제 군사시설이 있는 곳이다 보니까 그동안에 이제 일반인들의 출입은 사실 제한을 많이 시켰어요. 예, 군에서 그동안에 그 안에 콘도가 있기 때문에 휴양지로서는 썼었는데 우리 군과 관련이 없는 일반인들이 저도를 들어간다는 건 있을 수 없었고, 그게 47년 만에, 예, 일반인들이 들어가는 날짜가 9월 17일인데 아주 우리 거제시로서는 역사적인 날이 아닐 수가 없죠.
네.
지금은 이제 해상 유람선이 이제 방문할 수는 없고 저도 주변 대죽도, 중죽도 이렇게 선상 안에서만 둘러보고 오는 그런 유람선이었는데 9월 17일 저도가 개방하게 되면 유람선이 저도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게 달라지는 거거든요.
네. 네. 들어가서.
저도에 들어가서 거기에는 이제 식생이 아주 훌륭하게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산책로도 이제 세 코스가 있는데 거기를 다 둘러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모래해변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또 관광객들 가시면은 똑같이 저도의 추억을 또 만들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예, 곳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아무래도 지금은 이제 9월 17일부터 내년 9월 16일까지 1년 동안 시범 개방을 하다 보니 원할 때마다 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래서 인원을 최대 하루 600명으로 제한을 하고요.
네.
오전에 300명, 오후에 300명으로 이제 제한을 시켜놓고 있고, 그 인원이 들어갈 때도 군의 통제를 다 받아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조금 불편함은 있을 거예요. 하지만 시범 개방으로서 운영하다가 조금의 문제점들도 보완해서 하는 게 전면 개방이기 때문에 시범 개방을 통해서, 예, 전면 개방화 된다면 좀 더 자유롭게 왕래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laughs> 네.
네. 군사시설이라는 어떤 그런 점 때문에 조금은 불편하게, 예, 갔다 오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그러면 시간도 정해져 있거든요.
네.
내가 들어가고 싶을 때 들어가서 나오고 싶을 때 나오는 게 아니고, 네, 거기서 체류할 수 있는 군과 거제시가 협약한 그런 게 있어요.
네.
오전에 2시간, 오후에 2시간 개방하기 때문에 그 시간에만 저도에 머무를 수 밖에 없는 그런 현실입니다. 네. 관광시설이 아닌 군사시설로 되어 있다 보니 통제를 하는 곳들이 있어요.
아.
그 안내요원들이 안내하는 곳만 이렇게 다니셔야 되고, 다니시다가 이탈해서 군사 지역에 간다라든지 이런 거는 하실 수 없고요. 우리가 일반 시민들하고 군에서 생각하는 안전의 어떤 그 범위가 좀 차이가 나요. 그래서 안전요원의 어떤 안내에 따라서 정해진 코스대로만 돌아서 나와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렇게 다른 코스로 가고 싶다 하더라도 그거는 조금은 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시간도 이제 90분에서 120분이 유람선이 체류할 수 있는데 어떤 유람선의 운영 방침에 따라서 그게 90분이 될 수도 있고 100분이 될 수도 있고, 예, 그런 거는 네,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죠. 네. 거가대교가 저도 끝부분을 지금 관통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네, 지금은 저 왼쪽에 있는 방파제 너머로 계류부두에 이제 유람선이 접안할 건데, 저기 앞에 보이는 요 계류부두가, 예, 여기에 이제 저희들이 접안할 수 있는 그 부산교가 들어오게 되면은 지금 현재보다는 좀 더 안전하게 유람선에서 타고 내릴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질 건데, 지금은 군하고 지금 협의 중이기 때문에 그 완료가 되면은 그런 시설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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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까지 17일에 개방되는 저도에 대해서 저희 저도 전문가님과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저도 많이 찾아주세요.
많이 찾아주세요.